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PC 버전으로 주주친 검색하시면은 가입 버튼 누르시고요. 혜택이 뭐냐, 이렇게 커뮤니티 밑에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주식 하시는데 너무 외롭잖아요. 주식 하시는데 언제 매도, 매수, 홀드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멘탈선, 지지선 혼자서 잡기 힘드신 분들 주주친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같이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주친입니다. 잘 지내셨죠? 자, 그래서 이제 저희가 우려하던 일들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죠. 그래서 4일 연속으로 지금 음봉이 나왔고, 그 다음에 MA20 뚫렸고, 그 다음에 이제 MA50으로 가고 있는데, 이게 뭐 우려하는 일보다는 그냥 이제 MA50으로 보통 이제 가서 줍줍을 많이 당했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도 여기쯤에서 이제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여기가 좋은 매수자리다 이렇게 지금 보여집니다. 그래서 대응 전략, 뭐 지금 현재 상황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서 오늘 3대 지수 또 이렇게 떨어져 주면서 나스닥 0.87, S&P 0.77, 다우 0.78, 3대 지수 이렇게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골드 좀 떨어지고 오일이 지금 조금씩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골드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투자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5에서 10% 비트코인처럼 헤지용으로. 왜냐하면 이제 14일날 CPI 데이터가 나오고 그때 이제 또 뭐 인플레이션 문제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골드가 또 살짝 반등을 해줄 수 있고, 그다음에 포트폴리오에 항상 골드를 가지고 있는 것이 헤지용이나 아니면 이런 인플레이션 장에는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SP500 한번 보시면요. 테슬라, 아마존, 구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다 떨어졌고요. 페이스북은 약간 올라주고, 그다음에 오늘 SOXL이 굉장히 좋았었어요. 그래서 일단 엔비디아 많이 올랐고요. 그다음에 전체적인 뭐 financial sector라든지 뭐 real estate, 헬스케어 전부 다 이렇게 떨어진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SP500 보시면요. 지금 이제 여기 제가 어제 그려드린 추세선 이렇게 쭉 이제 밑으로 떨어지는 그런 지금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다음에 이제 MA20을 좀 많이 떨어진 모습 이렇게 지금 보여줬고요. 그렇게 된다면 오늘은 일단 여기 갭까지 떨어지진 않았어요. 오늘 웬만하면은 갭까지 일단 터치를 하고 조금 반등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오늘은 일단 여기 첫 번째 지지선 4479 여기 지금 무너졌고요. 여기 밑에까지 떨어질 줄 알았으나 일단 다음에 갭을 필을 하면서 여기 MA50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또 다시 올라갈지 한번 보도록 하고요. 제가 앞에서 보여드린 것과 같이 계속 MA50에서 줍줍을 당했습니다. MA50, MA50, MA50에서 그럼 과연 이제 줍줍을 또 사람들이 해서 증시를 또 끌어올릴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고요. 일단 제가 커뮤니티에 최고 회원분들에게는 이제 여기 MA22 이제 터치를 했다. 포지션 조금 이제 신규로 가져가실 분들은 가져가셔라. 왜냐하면 이게 초반 포지션을 발을 담궈 놓지 않으면요, 절대 이때 못 삽니다. 더 떨어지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조금 포지션 잡아놓고 1차 매수, 2차 매수, 그다음에 이제 좀 떨어졌을 때 3차 매수 이런 식으로 하시면서 포지션을 늘려가시는 거기 때문에 일단 MA50까지 떨어질지 한번 보도록 하고요. 일단 오늘 또 보면요, 일단 여기 hourly 차트를 좀 보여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 제가 여기 그려드린 이 추세선에 계속 이제 맞고 밀리고, 그죠? 맞고 밀리고 지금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눌림장을 주고 있는데 이게 뭐 이제 뭐 하락장의 신호냐? 그럴 수도 있죠. 신호일 수도 있지만 뭐 지금 당장 하락장이 시작이 된다? 뭐 그런 거는 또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그랬으면은 여기서 하락장이 시작이 됐었어야 되는데 또 거기서 또 오르고 하락장 시작 또 오르고. 그래서 일단 하락장이 시작이 되려면요, 4422 여기가 뚫리면서 진짜 중요하게는 4361이 뚫리면 이제 하락장이 시작이 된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됩니다. 물론 여기 또 솔직히 강한 서포트가 있기는 합니다. 강한 서포트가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일단 여기 밑으로 떨어지면은 하락장이 시작이 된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일단 여기 4422까지는 뭐 하락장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매수세가 들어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고요. 여기서 포지션 늘려가실 분들 늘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NDX 보시면요. NDX도 이제 위에서 맞고 내려오면서 오늘 갭을 딱 필을 한 상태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갭 지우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MA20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우에서도 이제 알려드리겠지만 이제 다우가 슬슬 떨어지기 시작하고 S&P도 떨어지기 시작하면 이제 전체 증시가 좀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NDX 같은 경우에도 이제 물론 MA20에서 조금 지탱은 해주긴 하겠지만 일단 여기 갭까지 15,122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요. 그때 가면 이제 여기가 MA150, MA50이기 때문에 여기서 줍줍을 일단 하면서 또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MA20선 나스닥은 잘 지켜줘야 되고요. 그 밑에 타겟은 이제 15,122, 그리고 이제 14,843 여기 밑으로 이제 떨어지게 된다면 여기 밑에 채널까지는 쭉 이제 프리 폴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알려드리면서 일단 나스닥은 MA20, 그 다음에 15,122 여기 지금 잘 보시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우가 이제 조금 걱정이 됐는데요. 다우는 일단 제가 또 알려드린 여기 선 34,693 여기 오늘 뚫렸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다우 차트를 조금 보다가 이제 제가 항상 보여드리는 게 MA20, MA50, MA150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는데 제가 쭉 보니까 이거 MA90으로 바꾸면은 옛날부터 MA90에서 이렇게 줍줍을 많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MA90에서 줍줍 당하고, 그 다음에 MA90 여기서, 그 다음에 여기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오늘 MA90에서 조금 이제 지지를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오늘 결국에 좀 떨어지면서 MA90도 지금 이제 밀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MA150으로 또 바꿔보고요. 그래서 MA90에서 조금 줍줍하신 분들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보고요. 물론 이제 지금 다우 같은 경우에는 3대 지수 중에 가장 차트가 조금 안 좋아 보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여기보다 이제 낮아졌기 때문에 이제 lower lows가 됐고요. 그 다음에 lower highs를 지금 폼을 하면서 또 이제 35,149 도전했다가 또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1, 2, 3 correction으로 조금 이제 여기 MA 150까지 충분히 내려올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지만 빨리 35,149 여기를 복귀를 해서 채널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계속 여기 바깥에 나와 있으면은 조금 이제 더 밀리지 않을까 지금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러셀은 이제 또 좀 밀렸습니다. 그래서 조금 떨어졌고요. 지금 2239 여기 정확히 지지를 받아서 어제 올라갔는데 결국에는 좀 빠지면서 MA50, MA20 밑으로 지금 이제 2227 지금 기록을 했고요. 지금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빨리 2239 위로 올라가는 게 좋고 2274에서 2191 요 사이에서 지금 엄청난 베어와 bull이 싸울 것 같습니다. 상승과 하락이 여기서 엄청 엎치락 뒤치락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다음 주 화요일 날 이제 CPI 데이터가 나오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모든 증시가 조금 불안을 떨면서 조금 이렇게 움츠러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까지는 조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SOXL 보시면요. XOXL은 유일하게 오늘 갭 상승을 해서 오늘 솔직히 47불 96까지 뚫었었어요. 여기 지금 뚫었었는데 결국은 쭉 이제 내려오면서 오늘 46불 59로 이제 마무리를 했는데 일단 갭까지 하면서 상승을 하는 게 되게 웃기죠. 아무튼 여기 지금 46불 50 여기서 딱 지지를 받아서 좀 올랐는데, 자, SOXL 같은 지금 이런 상황은요. 그렇게 나쁜 차트는 아닙니다. 그렇게 나쁜 차트는 아니지만 일단 한 번, 두 번, 세 번 이제 도전을 했는데 결국은 이렇게 밀렸다는 점. 그게 조금 찝찝한 그런 지금 상황이고요.
그때 증시 따라서 그 다음에 XOSL은 진짜 어디로 튈지 모르는 그런 친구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47불 96 위로 빨리 안착을 하는 게, 오늘 여기서 끝났으면 사실 XOSL은 더 가는 장이었는데 오늘 이렇게 밀리면서 네, 지금 여기 빨리 위로 올라가야 되고요. 46불 50 밑으로 떨어지지 않은 거 이거 굉장히 좋았고, 차라리 근데 오늘 갭을 필을 해서 여기서 안착했으면 더 낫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XOSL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그래서 지금 특히나 이 CPI 데이터에 가장 지금 민감한 친구들 두 개가 이제 가상화폐랑 금이 될 텐데, 그래서 제가 일단 CPI 데이터 조금 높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일단 뭐 어차피 포트폴리오에 금 좀 가지고 가는 거 나쁘지 않은 생각이니까 일단 금, 그 다음에 이런 비트코인, 그 다음에 이더리움 조금씩 들고 계신 거 5에서 10% 제가 라이브 채팅에서도 알려드렸지만 5에서 10% 정도 지금 가지고 계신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고요. 일단 뭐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지금 MA50 이 위에서 지금 계속 화요일을 주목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요. 비트코인이랑 지금 그렇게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약간 몸 움츠리고 있는 것 같고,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저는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은 조금 저는 롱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상향 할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지금 당장은 굉장히 변동성도 많고, 특히나 14일 CPI 데이터 나오기 전까지는 굉장히 지금 출렁출렁 거릴 거기 때문에 그래도 뭐 5에서 10% 가지고 있는 거는 나쁘지 않다, 이렇게 지금 알려드리면서 오늘 이제 우려하던 일 현실로, 그 다음에 대응 전략, 이제 MA50 정도 오시면 조금 포지션을 가지고 가시는 것도 좋다. 오늘 MA20에서 사신 분들도 잘 하셨어요. 초반에 조금 뭐 20, 10에서 20% 가져갔다가 이제 점점 뭐 30, 40, 그 다음에 50, 60 하면서 이제 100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나가는 그런 지금 좋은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제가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 게, 제가 커뮤니티에 이렇게 또 회원 전용으로 이렇게 가끔 이렇게 알려드리곤 하는데 이거 못 찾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홈에 가보시면은 이제 여기 커뮤니티에 가면은 이렇게 쭉 제가 올려드린 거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홈에 가셔서 여기 이렇게 회원 전용 동영상도 이렇게 따로 만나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업로드한 영상 최근 거, 그 다음에 하루 전 거 이렇게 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후원은 채널 성장, 그리고 영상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후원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